이제 오토바이를 제가 탔어요. 빵 사고가 난 거예요. 사고가 되게 심각했어요. 하나님이 저한테 이렇게 오신 일이었던 것 같고요.
음.
그때 이후로도 그냥 저의 삶을 살았어요. 거짓말 하기 쉽고 사실 거짓말해도 저밖에 모르고 예수님을 인식하고 예수님을 찾고 있는데 왜 난 더 자유롭지가 않지?
맞아요. 그럴 것 같아요.
청년들의 진짜 솔직한 고민들일 거예요, 이게.
굉장히 공감되는, 아, 비슷하구나.
그렇죠.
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. 어, 하나님이 텐트에 함께 해주세요. 제 찬양을 받아주시고 제 이야기를 들어주세요.